안녕하세요, 고익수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그동안의 얘기와는 달리 불독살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 싶습니다. 여기 불독살을 해결하는 방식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보통 옛날에 해결하는 방식이 여기를 절개를 해서 이렇게 잡아당겨서 봉합하는 방식이었는데, 여기서 당겨봤자 여기가 너무 멀기 때문에 수술이 되게 큰 수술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효과는 떨어졌었죠. 근데 그 다음에 개발했던 수술들이 리프팅, 요즘 많이들 하잖아요. 실리프팅을 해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뒤쪽으로 잡아당기는 수술인데, 기본적으로 불독살이 여기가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여기에 지방이 축적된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실리프팅은 모든 살을 확 잡아당겨 올려서 여기 있는 걸 리프팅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여기에 있는 굉장히 큰 커다란 지방 덩어리를 그대로 놔둔 상황에서 당기기만 하면 처음에는 물론 당겨 올라가는 듯 보이지만 그 다음에 한 달, 두 달 정도 되면 완전히 거의 다 되돌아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 방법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방법들을 계속해서 사용하면 되지 않냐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굉장히 무거운 살을 그대로 올리는 것만으로 해결하는 건 문제가 있죠. 그래서 개발된 게 여기 부분, 이 부분을 지방흡입을 같이 하는 겁니다. 지방흡입은 귀 뒤쪽으로 구멍을 내서 여기 부분에 무거운 지방 덩어리를 흡입으로 납작하게 만들고, 그렇게 납작하게 만든 살을 다시 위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여기다 걸어주게 되는 거죠. 여기나 뒤쪽으로. 그렇게 되면 무거운 덩어리는 작아져서 납작해지고, 그렇게 납작해져서 부담이 안 되는 무게를 가진 불독살을 위쪽으로 당겨서 실로 붙여놓는 거죠. 이런 것들은 전형적으로 40대가 넘어서부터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지만 젊은 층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젊은 층에 빵빵한 볼살 그러면서 어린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귀여운 인상, 근데 언제까지 귀여울 수는 없죠. 그래서 보통 그런 것들이 한 20대 후반 정도 넘어가면 그냥 불독살, 처진 볼살로 받아들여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분들한테, 그 다음에 나이가 40대 넘은 처진 분들, 그런 분들에게 처진 살에 흡입을 하고 당기는 그런 수술을 한 케이스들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